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후원해주시는 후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도 집에 가다가 이제 방송을 켰는데요. 그렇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은 것이 이렇습니다. 어떻게 이제 볼 수 있느냐 하면은, 제가 지난번에 동영상에서 음악에도 친일이 있는지를 잠시 언급해 드렸는데, 친일 중에 이제 제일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고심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애국가입니다. 애국가. 애국가라고 하는 것은 국가죠, 국가. 그 국가인데 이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애국가라고 하는 건데, 현재 우리가 부르고 있는 애국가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원래 이제 이 작사를 누가 했는지에 대해 가지고는 아직도 설왕설래하는 가운데, 그래도 도산 안창호 선생이 이제 제일 유력해 보이고, 물론 아직까지는 자홍 윤치호 선생 작사설도 살아남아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작사를 누가 했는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이 애국가 가사에 이 악곡, 곡이 없었어요. 원래는 곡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작별이라는 이렇게 제목으로 잘 알려진 스코틀랜드 민요죠. Auld Lang Syne에 맞춰가지고 이제 애국가를 그때 이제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제 Auld Lang Syne에 맞춰 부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되는데, 아직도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Auld Lang Syne에 맞춰서 애국가를 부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고, 실제로 이제 일본군을 탈출해서 중경 임시정부로 찾아갔던 장준하 선생의 회고에는 중경 임시정부를 찾아갔을 때 들은 애국가가 난생 처음 듣는 애국가여서 놀랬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게 뭐냐면 1936년도였어요. 안익태 선생이 Auld Lang Syne에 맞춰서 애국가를 부르는 것을 아쉬워하다가 한국 환상곡을 작곡을 하게 되고, 그 한국 환상곡에 있어 가지고 그런 <clears throat> 합창 부분에 애국가를 집어넣었는데, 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는 애국가를 이제 장준하 선생님이 처음 듣고 깜짝 놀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여러 가지 이제 뒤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1994년도에 43년 만에 본대로 돌아오게 되는 그 전쟁포로 그 조창호 소위의 경우에는 그 열린음악회에 출연해 가지고 객석에 앉아서 노래 한 곡을 요청받았을 때 Auld Lang Syne에 맞춰 가지고 애국가를 불렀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한국 환상곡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그 처음에 한국 환상곡이 작곡이 됐는데 이게 편곡이 돼가지고 1941년 42년 만주 환상곡으로 둔갑을 해가지고 만주국이 이제 그 국가가 수립된 지 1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에서 울려 퍼졌어요. 그러다가 해방 이후에 다시 또 편곡을 해가지고 한국 환상곡으로 자리 잡았는데, 뭐 한국 환상곡이나 그 저기 만주 환상곡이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같은 선율, 같은 악곡, 같은 코드. 연주해 보면 <coughs> 그 똑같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것이, 그 한국 환상곡 합창 부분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고 들어간 이 악곡 부분이 사실 그 불가리아의 민요를 침범했다. 그래서 이제 가져와 가지고 이제 그 소위 변형을 시키는 과정에서 그런 표절을 했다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전 세계의 그 유명한 그 음악가들이 애국가를 이제 한국에 이제 그 국가를 논하게 되면 저거 불가리아 민요인데 딱 이렇게 잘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불가리아 민요를 차용했다 이렇게 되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두 음악을 비교해 보면 거의 음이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인데, 그 불가리아의 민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로 따지면 아리랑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데, 다만 불가리아 정부에서 왜 우리 그 민요를 차용했느냐, 저작권에 시비를 걸지는 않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직은 그냥 넘어가는 그런 상황에 있고, 그냥 불가리아에서도 우리가 부르는 애국가를 그냥 모른 척 인정해 주는 것 같아요. 뭐 그 뭐 국가니까, 한 나라의 국가니까 시비 안 걸겠다, 신나게 불러라, 그냥 넘어가는 거는 같은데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익태 선생의 경우에는 그 독일에서 이제 그 제3제국 그 저기 히틀러 치하에, 나치당 치하에 제3제국에서 거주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일본의 에하라 고이치라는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참고로 에하라 고이치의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독일 대사관의 정보 요원으로 있으면서 그 독일 베를린 주재 일본 대사관의 정보 요원으로 있으면서 그런 그 일본으로 건너가는 모든 정보에 최종 전달하는 역할을 맡았던 사람인데, 이때 안익태 선생이 어떻게 되느냐, 그 독일의 제국음악회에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됩니다. 선동장관이었던 괴벨스가 만든 단체인데요. 여기서부터도 문제가 이제 출발하고 있는 거죠. 무슨 얘기냐 하면은 그 제국음악회의 경우에는 나치를 위해서 일을 하는 선동음악가들의 그런 모임이고요. 철두철미하게 게르만 민족, 즉 다시 말해서 아리아인 혈통 증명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아리아인의 혈통 증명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회원으로 가입된 사람이 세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는 스페인의 음악가, <coughs> 한 사람은 일본인 음악가, 그리고 한 사람이 안익태 선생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아리아인의 혈통이 인정되지 않는 순수 아리아인이 아닌데 조선인이 어떻게 거기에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나? 그거는 이제 일본 정부가 입증했을 수도 있고 보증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때 당시에 나치가 인정을 했다. 이 사람은 조선인이지만 나치를 위해서 음악을 활동을 한다는 것을 사실상 인정한 결과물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안익태 선생은 불가리아 민요를 표절해서 애국가를 만들었다는 의혹도 있고, 나치를 위해서 일본을 위해서 활동했다는 국제적인 그런 그 친일의 형태를 띠고 있는 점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래요. 그 저기 오늘날 의미에서 이제 봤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래도 애국가인데 애국가의 가사는 그렇다 치더라도 악곡에 치명적인 하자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좀 이렇게 그 되새겨 볼 때 바람직하지 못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일 수 있단 말이죠.
전 세계 어디를 가서 애국가를 불렀을 때 불가리아 민요를 차용했다고 소리를 듣거나 지금 당신 불가리아 민요를 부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 기분이 좋을 수 있는 국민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치명적인 하자가 있다면 악곡을 바꿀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숭실대학교에 가면 안익태 그 기념관이 있고 안익태 그 기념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안익태의 그런 거국적인 친일 활동, 국제적인 친일 활동, 친나치에 관련된 활동도 알려가지고 이렇게 비판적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래도 애국가를 작곡하신 분의 그런 이중적인 행적을 우리가 되새김질 해볼 수 있는 기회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익태 하면 그저 애국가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존경받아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이 어쨌든지 간에 이중적인 활동을 하고 문제를 일으킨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짚고 넘어가지 못한다면 그 뭐 후손들이 뭘 배우겠습니까? 물론 그런 거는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제시대 때 그런 그 친일 음악을 했던 사람들이 죄다 그 음악대 학장을 맡아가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자기들의 음악 세계를 가르치고 친일 음악을 가르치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이게 역사적으로 정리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친일 음악을 논하고 친일 역사를 논하는 그런 과목이 현재 서울대에도 없어요. 이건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거든요. <coughs> 무조건 말이지 뭐 현제명 홍난파 그 뭐 이원수 그 저기 그 안익태 이런 사람들을 소위 그 막 이렇게 자극적으로 빨아들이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친일 음악을 했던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 비판적 시각에서 지적할 수 있는 것은 지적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애국가가 치명적 하자가 있으면 고칠 수 있는 그런 그 대안 제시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이제 우리 후손들이 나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무조건 친일의 잣대를 들이댄다는 거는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건전한 의미에서 친일 음악에 대해 가지고 지적을 하고 후손들에게 제대로 알려줄 것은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친일 음악가들의 후손들의 입장에서는 뭐 안타까운 일이겠지만 그 당시에 친일을 안 하고 목숨 걸고 독립운동을 한 사람도 있는데 누구는 친일해서 잘 산다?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모든 사회 전반에 걸쳐서 진행이 되어야 한다고 보고요. 학교에서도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제명, 뭐 안익태 같은 사람, 홍난파 같은 사람들이 대학교에서 그들의 활약상만 자리매김하고 있어가지고는 부끄러운 역사를 알지는 못하거든요. 지금 숭실대 가봐도 안익태 선생의 친나치 친일 행적에 대해서 아는 학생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건 부끄러운 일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루속히 바로 잡아가지고 좀 이렇게 재평가가 되어질 수 있는 공론의 장이 마련돼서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동영상을 하나 제작을 했습니다. 뭐 오늘 좀 내용이 좀 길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운영자, 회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